스커크가 무조건 요거를 쓸 거거든요. 얼음원소 피해 보너스에다가 에너지를 요구하지 않는다. 일반 공격이랑 원폭 피해량이 육십 퍼센트씩 증가하게 되는데 일반 공격 피해를 준 경우에는 원폭 피해가 육 초 동안 적용이 안 되고 원폭으로 피해를 주게 된 경우에는 반대로 육 초 동안 일반 공격 피해가 적용이 안 되는 성유물입니다. 이걸 봤을 때는 이 일반 공격이랑 원폭 간의 간격이 필요한 캐릭으로 유추가 되죠. 뭐 예를 들면 일반 공격을 치다가 원폭을 뒤에 쓴다든가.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에너지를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이 세팅을 했을 때 원충을 준비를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스커크 세팅을 준비할 때도 공격력이랑 치명타율, 치명타 피해 이렇게 세 가지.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스커크가 빈결일 거라 원막까지 유효하진 않을 거거든. 그래서 뭐 부옵션에서 유효옵션 개수를 본다면 치약이랑 치피랑 공격력 이렇게 세 가지가 될 겁니다. 어? 스커크가 공포를 쓴다고 공식적으로 떴나요? 누가 봐도 이 시점에 에스코피에는 스커크랑 쓰라고 나오는 캐릭이거든. 근데 얘 전무가 공격력 버프를 주잖아. 그냥 공격력 준비하시면 돼요. 그래서 공격력 시계에다가 성배는 얼음 피해랑 공포 이렇게 두 가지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푸리나가 파티에 채용되면서 여기 보시면은 피해량도 많이 올려주잖아. 그래서 아무래도 공포도 성배에 괜찮아 보이거든. 그래서 얼음 성배랑 공포 성배 좋은 거 있으면은 두 개 다 준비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뚜껑은 치약과 치피인데 얼음 공명이 있을 거잖아. 그리고 무기에 따라 가지고 아마 선택이 될 건데 역시 치약과 치피 비율에 따라 가지고 치피를 좀 더 우선시 생각을 하면 되지 않을까. 나는 스커크를 뽑을 계획이다. 그럼 에스코피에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아마 최고의 구성원이 될 거라. 얘 없으면은 이 자리에 보호막 캐릭 또는 힐러가 들어오게 될 건데 얼음이랑 물원소 캐릭 중에 힐러 또는 보호막 캐릭이 에스코피의 이상을 맞춰줄 수 있는 캐릭이 없습니다. 뭐 치치 <laughs> 당연히 안 되죠. 포텐셜 못 따라오죠 절대. 시그윈, 푸리나 원소 스킬 데미지는 확실히 올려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얼음이랑 물캐리 내성각 못 맞춰주죠. 코코미, 어, 저 파티에 들어가게 된다 그러면은 단순하게 힐러 역할하면서 물사계가 됩니다. 그나마 미샤가 아무래도 공속 버프가 있잖아. 뭐 행추, 힐러도 아니고 보호막도 아니긴 한데 뭐 그냥 그렇게 쓰는 유저들 많잖아. 뭐 이 정도까지 생각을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아니면은 아직 공개가 되지 않은 캐릭 중에서 그 새로 나올 캐릭이 한 개 더 있을 거거든요. 뭐 걔가 뭐 들어가거나 스커크 가실 분들은 에스코피에를 지금 뽑으세요. 뽑는 걸 강추 드려야 될 것 같고, 어, 여튼 푸리나 에스코피에를 고정을 해두고 나머지 한 자리를 물이랑 얼음만 맞추면 되는 거죠. 그러면 신학, 시틀라리, 야란 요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조금 더 나아가가지고 드슬에다가 잿더미를 주고 <laughs> 이 친구를 쓴다든가, 아니면 그냥 서브딜만 쓴다는 마인드로 얘들 궁극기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지만 이런 것도 투입이 가능해 보이고, 그 다음에 모나! 모나도 뭐 되겠죠 아무래도 저 자리에. 그리고 역시 야란이 없으면 행추 투입이 가능해 보이고, 아니면 그냥 서브딜러들 얼음 넣어가지고 공속을 또 올려준다든가, 아직 공개 안 된 친구 그 친구 넣어가지고 뭐 또 간다든가, 뭐 그 정도까지 조합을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냥 신학을 넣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스커크, 푸리나, 신학, 에스코피에. 만약에 푸리나가 다른데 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 자리를 그냥 야란 넣는다든가, 뭐 지금 얘기하는 조합들은 뭐 정확하지 않으니까 대충 참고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튼 얘네들은 일단 무시해놓고 여러분들이 지금 대비할 수 있는 거는 이 친구입니다. 이 친구 에스코피에.